안녕하세요. 코드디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break문과 continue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Break문에 대해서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패키지 explorer 란에서 마지막 프로젝트에서 src 더블 클릭해 주세요. 마지막 패키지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 후 new 클래스 하나 생성할게요. 클래스명은 break라고 할게요. public static void main에 체크해 주시고요. Finish 버튼 클릭해 주세요. Break 문은 while문을 이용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while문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Int의 i는 0, 그리고 while i가 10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하고요. I를 증가시켜 줘야겠죠? 그리고 syso control space i 저장해 주시고 실행 버튼 클릭해 주세요. 1부터 이렇게 10까지 출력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이 코드 자체는 1부터 10까지 이렇게 반복 출력하는 그냥 단순한 코드인데 여기에다가 제가 break 문을 하나 걸어 보도록 할게요. 저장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확인 한번 해볼게요. 1만 출력이 되었죠? 이 break 문은 더 이상 이 반복문을 수행하지 않고 빠져나오게 되는 키워드라고 했어요. 이어서 continue 문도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 패키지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new 클래스 하나 생성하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continue 라고 할게요. public static void main에 체크해 주시고요. Finish 버튼 클릭해 주세요. Continue 문은 for문을 이용해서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for int의 i는 0, i가 10보다 작을 때까지 i를 증가시켜 보도록 할게요. Syso control space i 저장해 주시고 확인 한번 해볼게요. 0부터 9까지 이렇게 출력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1부터 하고 싶다. 그러면 초기 값을 1로 하고 여기 조건식에다가 작거나 같은 걸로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다시 저장해 주시고 확인해 보면 1부터 10까지 이렇게 출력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Continue 문은 아래 구문을 더 이상 수행하지 않고 반복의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고 했어요. Continue 문을 이용해서 짝수 또는 홀수만 출력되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Continue 문은 그 아래로 수행하지 않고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이 출력문 위에 뭔가 작성이 되어야겠죠. 무조건 출력을 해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조건을 하나 줄 거예요. 무슨 조건이냐? If i를 2로 나눈 나머지가 0이라면 얘는 짝수가 되겠고요. 그렇지 않으면 얘는 홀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짝수만 출력하고 싶은지 또는 홀수만 출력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continue문을 추가해주면 되겠죠. 일단 저는 짝수일 때 출력을 해야 되니까 홀수 쪽에다가 continue 문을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장해 주시고 제가 원하는 건 짝수만 출력되는 거예요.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2, 4, 6, 8, 10 짝수만 출력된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홀수일 때는 다 이렇게 건너뛰는 거예요. 홀수일 때는 continue 문을 만나서 반복의 다음 단계, 그러니까 i가 증가돼서 다시 이 조건을 보고 반복을 수행하겠죠. 홀수로 출력되게 하려면은 반대로 여기다가 추가해서 확인해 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홀수만 이렇게 출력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